안녕하세요. 하늘맞이 유리동자입니다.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었는데요. 12띠의 띠별 운세에 대해서 공수를 드릴 겁니다. 잘 들으셨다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91년 35세 양띠, 올해 직장운은 배신을 당하거나 혼자 좀 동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관계에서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단체 생활 부분에서 떨어져 생활하게 되는 운이니 잘 견디시고 꿋꿋이 직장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올해 좀 목표한 금액보다 생각만큼 돈이 들어오지 않는 해입니다. 올해는 내가 목표한 금액에 이제 좀 실망을 할 수 있는 재물운이니 올 한 해 재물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내 올해 운이 좀 그러한가 보다 하고 올 한 해 잘 넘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연애운, 올해 양띠분들 연인과의 관계에서 다툼이나 헤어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헤어지면서 이제 울분을 터트리는 일도 생길 수 있고, 연애운이 약한 부분이 있으니 혹여나 다툼이 생기더라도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79년 47세 양띠, 직장운에서 79년생 양띠분들도 마찬가지로 주변 동료들과 이제 마찰이 생겨서 사소한 문제라도 좀 법적인 문제로 이어져서 관재수가 들어옵니다. 하반기에 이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변 동료분들과 불화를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건강운은 79년생 양띠분들은 좀 몸에 좀 화상을 입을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불을 가까이 하시지 마시고 되도록 일상생활이나 가정에서 피해를 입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장기 계열에서 이제 속이 메스껍다거나 이제 좀 장에서 가스가 이렇게 차서 올라오던지 소화기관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주변과의 마찰로 인해서 재물을 잃을 수 있는 형국이니 다투는 일이 생기더라 현 자리에서 일을 하시어서 계속해서 재물을 벌어들이는 자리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67년 59세 양띠분들 건강운은요, 올해 면역력 관리랑 이제 몸살 감기 이런 부분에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이제 쉽게 근육통과 몸의 피로가 나타날 수 있으니 이 부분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운은 올해 59세 양띠분들은요, 직장면에서 열정을 다하셔서 현 자리에서 이제 이동을 하지 마시고 꾸준히 열정적이게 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동을 하신다면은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운이니 이동 부분만 잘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올해 다행히 내가 몸을 움직이고 노력한 만큼 재물운을 이제 가질 수 있는 운입니다. 하지만 이제 돈을 크게 가질 수 있는 운이어도 돈이 어디선가 조금 자꾸 새는 운이 들어오니 지출이나 돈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55년생 양띠 71세 분들 자녀운은요. 올해 71세 양띠 분들은요, 자식과 좀 붙어 지내심이 좋으세요. 연세가 계시고 이제 떨어져 고독하게 지내시기보다 자식분들에게 이제 돌봄을 받으며 붙어서 지내심이 좋아 보입니다. 가족분들과 지내면서 집 앞에 이제 뭐 작은 농사라도 지으셔서 텃밭을 가꾸거나 식물을 키워서 이제 다가오는 말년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운은 관절이나 무릎 계통 조심하셔야 되고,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좀 의학 도구에 힘을 빌리셔서 휠체어나 이제 거동에 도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다리에 무리 가지 않게 걷는 연습도 자주 하시고, 답답하실 때 이제 무리가 가지 않게 장거리보다 근거리에서 이제 걷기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올해 71세 양띠분들은요, 이제 좀 자식과의 돈 문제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는 해입니다. 자식분들과의 재산 문제라든지 혹은 가족과의 돈거래는 삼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신적인 건강도 잃을 수 있는 해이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띠 운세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하신 게 더 있으시다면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 언제든 전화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늘맞이 유리동자였습니다. 행복한 날들 되세요.